조심! 아이고 할배. 오오 오오 오. 이거 봐봐.
여러분 hi! 저는 오늘은 강릉으로 떠납니다. Go go! 순수 양떼 목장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은정아. <laughs> 이렇게 양떼 목장 입장료 안내가 있어요. 오, 반려동물은 사천 원이네. 네, 이렇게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매표소가 카페랑 같이 있네요. 그래서 키오스크에서 결제하는 것 같아요. 입장권. 어?
네, 입장권 소지 시 오늘 네 시까지 재입장 가능하시고요.
어. 아. 아, 네. 이건 뭐예요?
입장권에 있는 바코드 찍으시면 게이트 오픈 되시고요. 네, 입장권에 포함된 먹이컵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반려동물 제외 안에 있는 양, 염소, 토끼, 알파카한테 먹이 제공 가능하시고요.
아. 네. 아.
알파카는 한 마리만 주시 가끔 침을 뱉습니다. 골고루 나눠주시면 되세요.
아.
아, 네.
아.
먹이 주실 때는 손바닥 위에, 아니 바닥에 조금씩 뿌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축사가 문이 닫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들어가셔서 먹이 체험 관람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몸으로 밀고 들어가면 되는 거군요. 음. 귀여워. <laughs> 와, 너무 이쁘다. 순수 양떼목장 아기 동물원. 오길 잘했다. 근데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아.
좋다. 어.
알파카. 알파카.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
어, 무서워.
침 뱉을까봐.
얘 모, 모기 냄새 맡았다.
안녕. 나 지금 어떡하지? 어, 어떡하냐?
야, 아이고, 어머, 어머, 어떡해, 맛있, 맛있어? 아이고, 이뻐라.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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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머, 어머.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어? 어, 뭐, 고개 치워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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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가 자꾸, 아니, 얘가 자꾸 못 먹게 해가지고.
오씨.
어, 침 개뱉네.
아, 이렇게 밥 먹고 있구나.
양 저기 있는 건가?
먹는 소리로 에이에스엠알이야.
한번 줘볼래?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예요. 엄청 맛있어 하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너 왜 이렇게 크니? 너 애기 맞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어, 많이 못 먹었어?
밑에 있는 애도.
어. 알았어.
침, 침 뱉는다.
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다 줬어? 얘들아, 안녕.
어, 눈이 진짜 이쁘게 있다.
안녕.
인기 많다.
어, 나 인기 많은데? 나, 나 바지 자꾸 땡겼어. <laughs> 안녕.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이고, 이쁘다. 내 손 맛있는 냄새 나지? 아까 사료를 다 주고 왔어.
얘 봐봐. 은총? 방금 은총이랑 자기 엄청 귀엽게 나온 거 있어. 은총이 울상이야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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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아, 가자 여보.
어, 왜?
은총이 다리 봐.
어.
아, 무서워. 아우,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가자 은총아.
아이고, 안녕.
언니가 너 무서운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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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아이 컨택 한번 할래? 안돼 안돼 은총이. <laughs> 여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 너무 깊어. 아, 어떡해. 아, 안 가져왔어. 아, 추워.
그니까.
아.
아, 못 살겠다.
아, 역시 달라.
응.
현실이랑 영화 속이랑.
응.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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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여보, 은총이 막 빠져 지금. <laughs> 다 빠졌어. 하나, 둘, 셋. 와. <laughs>
여기다.
은총아, 일로 와. 은총아, 이거 뭐야? 여기 있다.
왜 자꾸 눈을 먹는 거요?
어, 찾았어.
몸 털어, 몸 털어.
옳지. 일로 와, 어이구. 아이고, 추울까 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할배, 할매요. 아이고 할매요.
추워, 추워, 추워.
은총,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아이고.
스네이크. 뱀주의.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추운데 계속 걷고 막 노니까 추운지 모르겠어요. <laughs> 귀여운 것. <laughs> 올라가 볼게요. <laughs> 역광이라 얼굴이 보이지도 않는 것 같은데 보이나? 아, 오! 진짜 진짜 좋아요. 이렇게 눈을 막 마음껏 밟아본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어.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티엠아이? <laughs> 아, 이렇게 좀 놀아야지 이따가 점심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이구구. <laughs> 아, 그래? 포토존 찾았대요. 근데 눈이 막 얼지 않아가지고 미끄럽진 않아요. 그냥 조심하면은 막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리 와. 이리 와. 뭐야? 이거 보고서 으르렁대고 있어? 너무 좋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엉덩이 싫어. 아.
조심.
아.
손, 손, 손.
아, 내 카메라. 아이씨.
카메라 있어서 화도 못 내고 지금.
내 카메라. 괜찮나? 아니, 내 카메라.
언니 괜찮아?
어, 어, 괜찮아. 가자, 가자.
오, 겨울왕국 같아.
저희는 강릉 도착하자마자 이제 현대 장칼국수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강아지 뭐 이동장이나 캐리어 있으면 오케이입니다. 음, 음, 장칼국수 두 개 일반으로.
주문했어? 아, 알, 아 맑은 고추지.
야, 장칼국수. 잘 먹겠습니다. 쏟아져야 돼. 국물 맛부터 봐요. 음, 국물 약간 고추장, 고추장찌개 같은 느낌이야.
음. 음, 그렇게 안 되나? 바리깡 하나 어디서 사와가지고 그냥 버리겠다.
와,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아? 등촌 칼국수에 다 먹고 칼국수 못 먹어.
음, 음, 음.
일단 제가 사무실 번호 드릴 것 같고요. 제가 문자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커피. 여기가 이질리입니다. 와, 인테리어 죽인다. 이거는 플레인, 하나는 옥수수, 요거는 화이트 초코 쿠키 마카다미아, 요거는 유명한 에그 커피고요. 이거는 아메리카노, 요거는 은총이. <laughs> 먹어볼게요. 자, 아메리카노. 와, 시원하게. 좋네. 요거는 에그 커피. 이거는 빨대 없이 그냥 마시래요. 한번 마셔봐야지. 음, 이거 완전 시나몬 에그인데? 에그 커피인데? 음, 맛있다. 많이 안 달고. 이거는 플레인 에그 타르트. 음, 많이 안 달고, 많이 안 달고 맛있어요.
응. 아, 그래?
음, 이거 먹어볼게요.
응.
이거는 옥수수 에그타르트. 이거는 에그타르트에 옥수수 필링을 살짝, 아, 에그 필링이랑 옥수수 필링을 살짝 섞은 다음에 안에 옥수수가 들어있어요. 옥수수 알맹이. 씹는 맛도 좋고 옥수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매력 있는데?
음, 맛있네요. 마카다미아가 잘 박혀있네요. 하나 크기는? 이 정도?
보여줄까?
하나 크기는 이 정도? 맛있겠다. 개인적으로 마카다미아 좋아합니다.
큰일 났다.
응?
국민회의 넣어놔야겠다.
이 집은 음, 쿠키든 타르트든 많이 안 달게 만들어서 너무 좋네요. 질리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렇게 먹고 숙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야?
네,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예약한 숙소고요. 어, 널찍하니 좋네요. 간단하게 부엌, 뭐 전자레인지랑 오븐기도 있고 세탁기도 있네요. 뭐 해먹을 수 있게 이렇게 삼 구 인덕션 있고요. 음, 음, 냉장고. 이렇게 굉장히 좋아요. 넓고 앞에 약간 공사장 뷰라서 <laughs> 이게 좀 아쉽지만 이렇게 방은 두 명이서 쓰기 딱 좋은 크기고요. 깔끔하고 좋네요. 네. 화장실 이렇게 그냥 깔끔한 원룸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도 있고요. 네. 은총이. <laughs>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우선 저희는 잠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휴식을 취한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가볼 생각입니다. 어... 저희는 저녁으로 윤가네 조개구이 도착했어요. 애견 동반 가능하고요. 맛있게 먹어봐야지. <laughs> 무슨 조개구이 중짜 하나. 밑반찬, 아, 메인 반찬, 아, 메인 조개 오기 전에 오늘 밑반찬. <laughs> 우와. 야, 불 죽이네.
한번 잘 말아줘 보세요.
예. 우와, 되게 신기하다. 나 소주잔이 신기한데? 저는 물로. 내가 운전해야 되니까.
맞아요?
어, 이거 불이 있으니까 이제 안 춥다.
어.
한번 먹어봐야지.
아, 짠, 짠 한번 하자.
음. 오뎅도 맛있네. <laughs>
이 정도 맛있어?
콘치즈. <laughs> 야, 올려봅시다. 잘 익고 있네요.
어때?
맛있어. 이거 먹으면 돼.
응.
치즈.
응. 맛있어?
응. 엄청 부드러워. 이거 먹어.
응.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나 이렇게 해서 여기 막은 거야. 뭐야? 뭐 낀 거야? 아, 대박. 와, 완전 이건 피자 조개.
아, 뭐야.
이건 해물라면. 만 원짜리입니다.
개네, 개.
만 원짜리입니다. 맛있겠다. 이렇게 한 그릇 후루룩. 갖다 먹어.
갑자기?
음. 와우. 아, 죽인다.
새우 먹을 거야?
와, 여러분. 바로 앞이 바다인데 바다가 막 올라올 것 같아. 이래요. 음, 아무튼 저희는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은총아, 어땠어? <laughs> 잘 잤어? 은총 여기 있네. 아, 저희는 이 차로 해안로 라운지 여기 애견동반 식당 도착했습니다. 오, 아직도 산타가 있네. 들어가 볼게요. 콜라가 아니라 체리코. <laughs> 이거는 뭐지? 이거는 무슨 하이볼. <laughs> 그리고 은총이. <laughs> 귀여워.
이거지.
분위기가 너무 좋다. 너무 까매서 잘 안 보인다. 어쨌든 요거는 감바스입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음. 와, 이거 어떻게 나 사실 감바스 먹어본 적이 없어.
응?
감바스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
아, 진짜?
음. 뭐 이렇게 먹는 거예요? <laughs>
빵 따로 먹는 거야?
아, 그래?
응.
빵 이렇게?
응. 감바스 처음 먹어?
응. 처음 먹어봐. 알리올리오는 먹어봤는데 감바스는 처음 먹어봐.
맥주 마실까?
좋은 거 마셔. 가격 생각하지 말고.
원래 이거는 이게 클라이막스인데?
아, 그래? 그거 먹기 싫어. 왜?
어.
어렸을 때 카페에 가서 체리콕 시키면 그걸 달라는 애들 있어, 여자애들 중에.
음.
그러면 정내미가 떨어져.
왜?
존나 맛있거든. 먹어봐요.
나 안 먹어. 사실 나 엄청 좋아하는데 자기 준 거야.
뻥치지 마.
그건 왜 주냐?
안 먹는다며 원래.
그래야 자기가 먹으니까. <laughs> 이 체리콕 시킨 이유가 뭔지 알아?
이 체리 먹으라고?
아니? 제일 싸서.
여보.
왜? 내가 산 걸 먹으면 자기가 한 병이라도 더 먹을 수 있잖아. 생각 안 하고. 여러분, 저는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어, 숙소 들어오는 길에 편의점이 들려가지고 이런 맥주랑 이제 과자들 이렇게 샀거든요. 저희는 이제 밤에 요 맥주랑 과자 좀 까먹고 이제 자고 이제 쉬어보려고 합니다. 어, 내일도, 어, 재밌는 곳 또 맛있는 곳 많이 찾아가서 찾아가 볼 예정인데요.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